아직은 지수로그 함수라서 이게 그렇게 막 어렵진 않아요. 알겠지? 자, 일 번 문제 볼게요. 일단은 뭐라 돼 있니? 에프엑스 플러스 이가 에프엑스 얘는 뭐야? 이마다 반복이죠, 맞죠? 그러니까 이런 거 몰라도 고일 거지 모르는 거거든. 물론 이게 쌤 수원에서 처음 배우잖아요. 아니야. 학교 기출 보면 이 동네에서 보면 뭐, 뭐 대놓고 얘기할게. 올림포스 문제집에 저 기호가 고일 때 설명해요, 수학상에서. 그래서 이거는 아닌 거야. 고일 거야. 이마다 반복이야. 흔히 우리가 주기함수라고는 말하는데 여기서 근데 주기가 이라고 하면 안 돼. 알겠지? 그거는 내가 삼각함수 할 때 한 번 더 설명해 줄 건데 그냥 이마다 반복이 맞는 말이지 주기가 이에요 하면 안 된다. 왜냐면 주기는 이 이하가 맞는 거거든. 됐죠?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에프 삼이랑 에프 이랑 같다고 그냥. 그러니까 이마다 같은 함수값이 나온다고. 그 다음에 이제 나 조건에 있는 함수식이 좀 더러워요. 그래서 뭐다? 영 이상 일 미만일 때는 사에다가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빼기 일. 그 다음에 이제 뭐냐면 일부터 이까지는 사에다가 x 마이너스 일 빼기 일 하고 그냥 넘어가면 안 된다 얘들아. 잘 봐봐. 빼기 x가 더하기 x로 뭐가 바뀌었잖아. 뭐 의심? 선대칭 의심해야 된다고. 그럼 봐봐. 내가 이 함수로 할게. 뭐 이걸로 시작해도 돼. 본인 편한 걸로 하세요. 봐봐. y는 사의 x 마이너스 일 빼기 일을 뭐 할 거냐면 여기가 일이지? 여기가 일이지? 일이 경계지? 그래서 뭐냐면 x는 일 대칭을 할 거야. x는 일 대칭하면 아까 뭐라고 했니? x 대신에 지금 뭐다? 이 빼기 x를 넣는다 했지. 그래서 뭐다? x 대신에 이 빼기 x가 들어가고 뒤에 빼기 일이 있고 밑에 빼기 일이 있다고. 그럼 얘가 지금 식이 뭐 나오니? 뭐 나와? 이 식 나오지. 그러니까 뭐다? 합동이라고. 선대칭 모양이라고 정확하게. 그러니까 폭이 똑같다라는 거 알겠지? 물론 쌤 대충 그림 그려서 풀면 되잖아요. 그렇긴 한데 어차피 수투에서 이 사고가 필요해 또 너네. 수투에서 이거 y는 k 대칭 정말 많이 나오거든. 미분 가능성 문제 할 때. 그래서 알고 있어라 알겠지? 수투에서 배우는 게 아니다. 고일 때 배우는 거 이런 거 다. 하여튼 이렇게 돼 있고 지금 문제는 그냥 간단해요. 뭐냐면 에프엑스 그래프 열심히 그려주고 좀 더럽게 나올 건데 예쁘게 그려주고 그 다음 y는 로그 이엑스 플러스 일인데 아까도 말했어요. 여기는 지금 괄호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내가 괄호를 쳐줄 거야 나는. 됐니? 이거 두 개의 교점 개수를 조사해달래. 교점 개수를 그냥 교계라 적을게, 알겠지? 그래서 우리가 얘 진짜 최대한 예쁘게 그려야 돼 얘를 에프엑스를.
본인이 잘 그릴 수 있는 걸로 그려야 돼. 어차피 이거 감소함수인 거 알지? 맞잖아. 밑이 사분의 일이잖아. 감소함수이고, 그러면 감소함수니까 영일 때가 제일 크다고. 영 넣어버리면 사 빼기 일이라서 삼. 일 넣어버리면 뭐야? 사의 영제곱 일, 일 빼기 영. 감소함수, 지수함수 모양은 이렇게 생겼다. 됐니? 일에서 이 사이는 뭐라고? 선대칭한 거라고. 그래서 x는 일이라는 선이 이렇게 있으면 이 선의 선대칭이기 때문에 정확하게 여기가 한 칸 간격이고 여기가 지금 뭐다? 이가 나오게 된다고. 이까지 됐니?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봐봐. 영부터 이까지는 길이가 몇이야? 이 간격이 이라고. 됐니? 근데 가조건이 뭐라고? 이마다 반복이라고. 그러면 이 그림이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그려지게 된다고. 그러면 얘는 지금 계속 이렇게 그려지고 여기가 사, 여기가 삼, 그 다음 뭐 계속 이렇게 여기가 육, 여기가 오. 왼쪽에도 마찬가지예요. 이런 식으로 계속 그려지게 될 거라고. 근데 쌤 얼마나 그릴까요? 그거는 문제를 보고 판단해야 된다. 그치? 근데 나도 달라, 이 문제마다. 어. 그 다음에 우리 이런 문제 고일 때 어떻게 풀었니? 항상 이 고정된 그래프가 있고 이제 새로 그릴 이 그래프가 있는데 이 고정된 그래프는 항상 최대값 또는 최소값을 가지게 된다고. 그래서 이놈의 고정된 그래프가 가지는 최대값과 최소값을 지나는 점을 찾아내면 돼. 그럼 봐봐. 이 함수는 최대값이 삼이고 최소값이 영이라고. 그래서 이제 뭐냐면 이 새로운 함수가 되니? y는 지금 뭐? 로그 이의 x 플러스 일, 얘가 뭐? 뭐 콤마 삼을 지나고 뭐 콤마 영을 지날 건데 이걸 조사해주면 끝이라고. 이게 포인트잖아, 문제 풀 때. 물론 여기다 이제 한 단계 더 꼬우면 이제 대칭성이 한 번 더 들어가야겠지. 그러니까 뭐냐면 뭐 이 함수도 우함수, 이 함수도 우함수, 우함수, 기함수, 기함수, 우함수, 기함수, 기함수. 아마 그 문제들은 삼각함수에 가득 있으니까 삼각함수 마플 특강 할 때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. 이런 문제 난이도 얘들아 요즘 상 아니야. 요즘은 그냥 중, 중하야. 수능에서도 한 팔 번밖에 안 돼. 이 정도 수준이 이제.
그러니까 이제 체념을 하세요, 그치? 자, 그러면 얘가 삼 지난 것도 보자고. 그러면 뭐야? 로그 뭐냐? 내 글자가 왜 이렇게 안 나오냐? 로그 이의 x가 일 넘겨주면 이가 되겠지. x가 사가 나옵니다. 맞지? 그 여기가 사 콤마 삼. 그 다음에 얘가 영 나오려면 여기 마이너스 일 나와야 되지? 그래서 로그 이의 마이너스가 마이너스 일, x가 이분의 일 나옵니다. 맞아? 그래서 여기가 이분의 일. 이분의 일은 정확히 여기 있고요. 이분의 일 콤마 영, 사 콤마 삼 여기 있어요. 그러면 이미 여기까지 그려졌으면 여긴 뒤에는 안 그려도 된단 말이야, 알겠지? 요 숫자까지는 최소 그려줘야 된다. 그러니까 이 x좌표가 들어가는 것까지는 무조건 그림을 그려줘야 된다고. 됐니? 자, 이제 마무리 때릴게요. 자, 이 함수는 무슨 함수야? 증가함수입니다. 맞아? 로그 함수, 증가함수 어떻게 생겼니? 이렇게 해가지고 요렇게 해가지고 지금 정확히 이렇게 생겼다고. 맞아? 됐습니까? 교점 계수는 이제 친절하게 세면 되잖아. 너네 할 수 있잖아. 자, 이거 제발 이거 내가 별표 쳤다고 해서 교점 계수를 하면 안 된다. 교점은 요거다. 하트라고 할게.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가 됩니다. 알겠지? 내가 가끔 이런 거 체크할 때 너네가 이거 교점 계수 했는데 그러면 안 된다. 알겠지? 그 답은 일단 네 개가 나옵니다. 알겠지? 쌤, 왼쪽은 조사 안 하나요? 하면 이 문제는 요 함수 정의역이 얘들아 뭐지? x가 영보다 크잖아. 맞아? 그래서 사실은 왼쪽은 그릴 필요가 없었다는 거야. 알겠지? 그런 것도 나중에 점점 알고 가야 된다. 알겠지? 그러니까 할 짓과 안 할 짓을 구분해야 돼요. 그래서 지금 요 문제가 지금 두 개 더 있다는 거야. 알겠지? 두 개 더. 이런 것도 학교에 내신 칠 때 한 삼 분 컷 해야 된다. 알겠지? 충분히. 삼 분도 아니다. 이 분 컷 하면 될 것 같아. 실제로는. 자, 이번 문제는 에프엑스가 이번에는 절대값 x 플러스 일 빼기 일 이래 돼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뭐라 되냐면 f의 마이너스 x는 마이너스 에프엑스. 무슨 함수야? 기함수지? 원점 대칭인 함수? 그 다음에 f의 이 빼기 x는 f의 이 더하기 x. 얘는 뭐야? x는 이 선대칭 함수지? 그래서 계속해서 내가 매주 얘기하고 있다. 이런 거 보자마자 뭔지 모르면 고일 거 영상 좀 봐라고 내가 보내줄 테니까. 아, 보내줬잖아 이미. 전부 다 카톡 보내줬잖아. 도영이도. 좀 보라고 이런 거는. 알겠지? 자, 그래서 얘부터 그리자. 얘도 선대칭 함수죠 이미 애초부터. 그래서 자, 쟤는 뭐니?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일에서 V자 모양인 거 우리가 안다고, 맞아? 그래서 얘가 지금 어떻게 생겼냐면 좀 작게 그릴게. 왠지 작게 그려야 될 것 같네. 이래 된다고. 영 넣어버리면 영이고요. 마이너스 이 넣어버려도 영입니다. 맞지? 됐니? 여기서 잘 봐. 뭐, 무슨 함수라고? 기함수라고. 얘를 원점 대칭하면 뭐다? 여기는 일직선, 여기는 똑같이 이렇게 해서 여기가 이, 여기가 일, 여기가 일 됩니다. 원점 대칭했다. 됐니? 그 다음 이제 계속해서 잘 봐. X는 이 선 대칭이 된다고. 자, 봐봐. X는 이라는 선이 있으면 이 선에 대해서 좌우 대칭이 모양이라고. 좌우 대칭인가 뭐야? 대칭되려면 이 모양이 나와야 되고 여기는 이렇게 가야 되고. 맞습니까? 이까지 이해되니? 여기가 뭐니? 여기가 삼인가? 여기가 삼, 여기가 사, 여기가 뭐 오, 여기가 육, 여기는 똑같이 일, 여기는 계속 마이너스 일. 됐니? 그 다음에 이제 계속 이제 먼저 반복하면 되거든요. 그러니까 뭔 말이냐면 기함수잖아. 기함수는 뭐라고? 이 모양이 뒤집어져서 여기서 그려진다고. 그러면 뭐다? 두 칸 위로 올라갔잖아. 그럼 여기는 두 칸 밑으로 내려가고 한 칸 밑으로 내려갔으니까 여기 원점 대칭이기 때문에 이렇게 올라간다고. 여기까지 되니? 그 다음에 또 뭐 한다고? X는 이 선 대칭이 되잖아. 이게 좌우 대칭이래. 좌우 대칭인가 뭔데? 밑에 한 칸 더 있으니까 밑에 한 칸 그려주고 똑같이 선 대칭. 위로 한 칸 올라갔으니까 위로 한 칸 그려준다고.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지금 에프엑스가 생겼다고. 됐니? 그러면 얘는 이제 봐봐. 뭔데? 밑으로 두 개, 위로 두 개, 밑으로 두 개, 위로 두 개로 가는 거라고. 그러니까 결국 뭔데? 주기가 사가 된다는 말이지, 맞지? 사가 아니라 몇이냐 이거? 여기가 몇이냐 이게? 마이너스 사인가요? 마이너스 사부터 사까지니까 주기가 팔이죠, 맞죠? 어, 참고로 이 문제도 마찬가지야. 이거는 이마다 반복이라 했는데 내가 이제 그래프를 그렸더니 이 길이가 이가 나왔잖아. 그럼 주기가 이인 거야. 주기는 항상 뭐냐면 그래프를 그리고 나서 판단해야 돼. 저거 숫자 가지고 판단하면 안 돼. 물론 대부분 문제는 저거 숫자가 주기 가능성이 거의 구십 퍼센트긴 해. 근데 아닌 경우도 있기 때문에 항상 그 주기는 그래프 그려서 판단합니다. 겠지? 그럼 이제 얘는 어떻게 생긴지 알잖아. 또 뭐 위로 쭉 올라가고 뭐 또 내려가고 뭐 이렇게 되겠지. 일단은 어느 얼마나 필요할지 모르겠다. 그치? 그다음 문제 읽어볼게 계속. 자, 이제 문제에서 이제 뭐라 돼 있냐면 마이너스 십부터 십까지래. 아, 망했다, 맞지?
십까지가 여기는 다 됐고 여기는 저기를 해야 되네. 마이너스 육, 마이너스 칠, 마이너스 팔. 아, 정말 마음에 든다. 마이너스 십. 그래서 마십부터 십까지 다 그려놨다. 벌써 그려놨고, 그 다음에 이제 뭐다? y는 이분의 일 x되고, 대충 감소함수 그리는 게 아니랬다. 아까 뭐라고 했니? 이 함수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지나는 점을 찾아달라고. 자, f는 지금 뭐다? 최대값은 일이고 최소값은 마이너스 일인데 안타깝게도 이 함수는 마이너스 일을 가질 수가 없어요. 맞지? 왜? 치역이 양수니까. 그러면 우리는 뭐만 조사하면 돼? 아, 얘만 조사하면 된다고. 그럼 얘가 뭔데? 영 콤마 일 아니니? 그 어디 갔니? 요거 함수식이 없니? 없구나. 하여튼 영 콤마 일 기준 생각하면 된다고. 그럼 봐봐. 여기가 영 콤마 일이야? 그림 그려볼게. 무슨 함수라고? 감소함수라고. 그러면 여기 왼쪽에 일보다 크니까 이렇게 지금 그림이 그려지니까 여기는 안 만난다고. 버려야 된다고. 됐니? 그 다음 이제 뭔데? 일보다 작아지니까 쭉 계속 이렇게 내려가게 된다고요. 됐니? 그럼 교점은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 개, 여섯 개까지 나오게 됩니다. 맞아? 그래서 여섯 개가 됩니다. 그러니까 문제가 어려운 게 아니다. 이게 뻔. 자, 이번에도 똑같은 함수네. 에프엑스가 절대값 x 빼기 이분의 일 더하기 일. 그래서 범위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부터 이분의 삼까지 이래 되겠네. 맞아? 그 다음에 문제 뭐라 됐냐면 에프엑스 플러스 이가 에프엑스 뭐라고? 이마다 반복이라고. 그 다음에 이제 뭐야? y는 에프엑스랑 y는 이분의 n분의 x 요거 두 개의 교점 개수가 오래. 거꾸로 문제네. 이게 더 어렵겠네. 이때 n의 합을 구해라. 자, 일단 최대한 빨리 저거 에프엑스 그래프를 조금 그리자, 알겠지? 자, 얘는 뭔데? 이분의 일 콤마 일에서 V자 모양이잖아, 맞아? 그래서 이분의 일 콤마 일 그리고 마이너스 이분의 일 넣어버리면 이 나오죠?
그 다음 어떤 선대칭이니까 바로 이렇게 가버릴게요. 그러면 이게 이분의 삼을 뺀 건가? 이분의 삼 더하면 이인가요? 지금 이렇게 생겼잖아, 맞아? 그리고 맞나요? 뭔가 좀 이상한데? 이 간격 몇이지? 잘라라 돼 있네. 어 잠깐만, 진짜 이상한데? 내가 뭐 틀렸지? 아휴, 나 계산 틀릴 때 왜 얘기를 안 하니 얘들아. 마이너스 이분의 일 넣어야 되는데. 자, 여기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야겠지? 얘 넣어야 되는데 뭔 소리 하고 있냐. 그 이 나오죠, 맞죠? 그럼 요게 간격이 일, 지금 간격이 일인가요? 일? 여기가 이분의 삼 나오죠? 그 일이 나오지, 맞다. 자, 그래서 봤더니 마이너스 이분의 일부터 이분의 삼까지 요게 길이가 몇이라고? 이가 나왔다고. 하필 여기 있는 이 숫자가 나왔다고. Thank you라고. 그럼 이제 뭐다? 이 그림이 반복된다고. 여기 뭐 별 필요 없어 보인다, 근데 분수 쪽은. 하여튼 이런 식으로 지금 그려질 거라. 아직 근데 얼마나 그릴지는 아직 나도 모르겠다. 어. 그래서 이제 조사를 조금 해놓을게, 그치? 자, 영, 일, 이분의 삼, 여기 일 뺀 거지. 여기 그러면 몇이냐? 이분의 오인가? 여기 이분의 칠인가? 여기 이분의 구인가요? 일, 삼, 오, 칠, 구. 됐지? 그 다음에 이제 얘를 보자. 얘는 무슨 함수? 증가함수입니다. 맞아? 증가함수고 얘도 뭐 지나가? 영 콤마 일 지나가요. 영 콤마 일이 여기 있거든? 근데 증가하는 지수함수. 그러면 왼쪽은 그릴 필요가 없겠지. 왜? 교점을 안 가져야겠지? 그럼 오른쪽만 해가지고 다섯 개 나오도록 만들어야 되거든? 그럼 봐봐. 요렇게 살짝 살짝 올라가면 두 개 나와요. 맞지? 근데 아직 우리 다섯 개까지 가야 되잖아. 맞아? 조금 더 가야 되겠네? 조금 더 천천히 가자. 자, 세 개 나와요. 됐니? 그 다음 조금 더 가자. 네 개 나와요. 그 다음에 이제 뭐야? 다섯 개가 나와요. 됐니? 저 그림이 하나 그려지면 끝난 거야. 경계가 뭐냐면 요거랑 요게 경계가 돼요. 왜 그러냐면 봐봐. 내가 지금 이거 보라색으로 해줄게. 여기서 이렇게 그려버리면 하나, 둘, 셋 딱 네 개가 된다고. 됐니? 여기까지 돼? 그 다음 이제 요거 연결을 하잖아? 그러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가 된다고.
네 개랑 여섯 개 사이가 몇 개인데? 이 빨간색 그림이니까 다섯 개 그리신 거지. 됐나요? 그래서 지금 저 보라색을 일 번 케이스라고 하고, 그 다음에 뭐야? 저 빨간색을 이 번 케이스라고 할게, 알겠지? 자, 일 번 케이스. y는 이의 n분의 x, 얘가 뭐 지나가는 거야? 이분의 칠, 이를 지나갑니다. 그러면 이는 이에다가 이엔분의 칠 나오게 되겠지. 그러면 이엔분의 칠이 일이니까 이엔이 칠, n은 삼 점 오가 됩니다. 뭐 자연수는 아니지만 일단 이대로 둘게, 알겠지? 그 다음 이제 두 번째 y는 이의 n분의 x, 얘가 이번에는 뭐다? 요점 요거 뭐였니? 이분의 십일이겠지? 그래서 이분의 십일, 이를 지납니다. 그러면 이는 이의 요거 계산해주면 이엔분의 십일, 요게 일이잖아. 이엔분의 십일이 일 되려면 이엔이 십일, n은 이분의 십일. 근데 저거 두 개 사이라고 했잖아. 사이라고 했으니까 뭐다? 이분의 칠보다는 크고 n이 이분의 십일보다 작다고. 여기 안에 자연수 뭐 있니? 사랑 오 두 개밖에 없습니다. 맞아? 그래서 뭐다? 사랑 오 더해주면 구 이렇게 나오게 된다고요. 이런 문제 어려운 거 아니다 얘들아. 이거 난이도 하, 하중밖에 안 된다 알겠지? 그래서 그냥 너네 해야 된다 알겠지?